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빌라의 매매가는 2억 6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매매가 현금 한 푼 없이 전액 대출로 누구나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있으니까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 됩니다. 23개 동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내 디자인은 정말 너무나 예뻐요. 신혼부부에게 강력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또한 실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식기세척기, 공기 순환 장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현동 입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분당 판교 생활권이에요. 서현역까지 자차 15분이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으니까 분당이나 판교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제격인 매물입니다. 그럼 오늘 집 어떠한지 영상으로 빠르게 보고 올게요. 네, 제가 지금 단지 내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총 23개 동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는 앞쪽으로 이렇게 세대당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가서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제가 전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부터 상당히 모던한 느낌이 나고 있고, 제가 전실을 통해서 거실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단지 빌라 현장이고 이렇게 LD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거실 사이즈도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소파는 4인용, 5인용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천장에는 이렇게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위쪽에 공기 순환 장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뻥 뚫린 전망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거실 옆쪽에 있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모두 한샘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식탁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원형 식탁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런 식탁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는 냉장고 자리, 그리고 쿡탑과 싱크볼, 환기창, 상부장, 하부장 갖춰져 있고요. 하부에는 이렇게 식기세척기까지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이 옆쪽 문을 열면 또 추가적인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냉장고는 여기다가 한 대 더 두셔도 됩니다.
제가 다용도실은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고 제가 순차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 배치에 큰 창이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 공간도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다용도실은 이 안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마지막 세 번째 방. 지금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 이 방도 뭐 가구 3종 세트는 충분히 다 배치가 가능합니다. 신현동에 위치한 대단지 빌라 현장을 다 보여드렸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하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